카페에서 공부하다가 본 썰임. 남학생 한 명이랑 여학생 두 명이 들어와서 뭔 얘기 중이었음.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닌데 우연히 듣게 되어서 들었더니 남학생이 좋아하는 애한테 편지 쓴다고 여학생 두 명이 도와주고 있는 거였음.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그 남학생이 편지를 다 적고 맞은편의 여학생 두 명 중에 한 명한테 준 거. 옆에 친구는 알고 있었나 봄. 박수치고. 밤에 무서워서 남사친한테 전화했는데 뭐해? 게임 중이지. 너는? 밖인데 무서워서. 게임 중이었군. 끝나고 톡해. 아니야. 어딘지 톡 보내. 옷 입고 갈게. 하, 겁나 멋있. 난 항상 학원 끝나고 짱남이랑 집에 걸어갔는데 종종 그냥 학원 차량을 타고 갈 때도 있어. 그래서 학원 끝나고 짱남이랑 얘기하다가 짱남이 오늘은 차량을 타고 집에 가야 될 것 같다면서 나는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그래? 그럼 오늘은 나 혼자 걸어가야지 이랬는데 걔가 혼자 걸어간다고? 위험해서 안 돼. 같이 차 타고 가줄게. 오늘 추워. 이러는데 심쿵. 오늘 합창부 연습을 마치고 집에 혼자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내 가방을 들어주길래 친오빠인가? 해서 봤더니 짱남. 실은 내가 오늘 화장 때문에 걸려서 불려나갔었는데 화장 좀 하지 마. 화장 안 했거든? 근데 왜 혼났어? 그냥 양심껏 나가서 혼난 거지. 그럼 화장 한 거네. 니 나갈 때 레알 빡치던데? 한 거나 안 한 거나 똑같은데 화장 왜 하냐? 뭐라고? 죽는다. 물론 둘 다 이쁘단 거지. 아, 그런 거였어? 고마워. 크크크크. 집 가? 이런 대화였는데 가면서 가방 계속 받쳐주면서 감. 그리고 집에 도착해서 짱남한테 근데 내가 혼나러 가는데 너가 왜 화나? 하고 물었더니 짱남이 너가 혼나니까. 후. 교실에서 짱남이 내 옆에 앉아 있었는데 앞에 내 친구가 자기 남친 데리고 와서 꽁냥꽁냥 하고 있었음. 그걸 보면서 나는 부럽다 라는 생각을 갖고 무표정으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서 짱남이 왜 이렇게 시무룩해? 이러더니 내 볼을 만지면서 나 봐봐 이러고 웃어줌. 하, 내 심장.